안녕하세요. 차별화된 변호사 성정모입니다. 아, 오늘은 조금 음, 아마 지금 굉장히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또 제 콘텐츠 중에 그 재혼하고 뭐 연금 요 부분에 대해서 조회수가 가장 많은 건데요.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서울행정법원에서 나온 판단 중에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이번에 컨텐츠로 잡게 됐습니다. 뭐냐면 노령연금에 대한 분할연금액 결정처분 취소 청구입니다. 우리나라의 국민연금법 제육십사 조에 의하면 어 이제 일태로 쉽게 설명을 하면 갑하고 을이 서로 혼인을 했어요. 그리고 갑이 이 사람이 내내 연금을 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둘이의 혼인 기간이 있었지만 한 이십 년 정도가 지나서 둘이 협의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연금을 신청하려면 육십 세가 돼야 돼요. 물론 그 조기 노령연금이라고 해서 내가 오십오 세가 이상이 됐는데 내가 생활비가, 생활비를 마련할 방법이 전혀 없을 때는 그때는 이제 조기로 연금 수령을 신청할 수 있는데 보통은 육십 세죠. 그래서 육십 세가 돼서 제가 이제 노령연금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이 전 배우자가 이제 나도 육십 세가 됐고 내 남편이, 그러니까 전 남편이 혼인기간 중에 연금을 들었는데 그 연금의 절반, 혼인기간인 이십 년 동안에 불입한 연금의 절반은 나한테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분할연금 청구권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국민연금법 제육십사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국민연금공단에다가 아, 이제 이분이 육십 세가 돼서 내가 갑하고 이혼했어. 그 다음에 이 갑이 이미 나보다 나이가 많아서 육십 세가 돼서 노령연금 수급권자야. 그리고 나서 그러기 때문에 나한테, 그리고 내가 육십 세가 됐어. 그러니까 나한테도 이 혼인기간 이십 년 동안의 연금, 이 사람이 받는 연금의 절반은 나한테 달라라고 해서 을이 신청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국민연금공단에서는 보니까 맞아요. 요건에 해당돼요.
그래서 국민연금공단에서 아 그래 그러면 이십 년 동안 이 사람이 만약에 백만 원을 줄 연금을 줘야 되는 상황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절반을 떼어주니까 야 이제 갑 너한테는 매달 오십만 원만 줄게, 나머지 오십만 원은 을한테 줘야 돼 라고 하는 통보를 했어요. 그게 바로 노령연금에 대한 분할연금의 결정 통보겠죠. 그런데 갑 입장에서 아니 갑자기 내가 매달 백만 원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십만 원 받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황당하겠죠. 근데 이제 어쨌거나 전 배우자의 혼인 기간 내에서는 이 사람한테 당연히 권리가 있기 때문에 줘야 된다라는 점이 법률에 규정이 있으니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오십만 원을 받는 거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와, 이 사람이 그 혼인관계 증명에서 분명히 이십 년간 혼인했다라고 주장하지만 아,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집 나가가지고 우리 혼인관계는 한 십 년 정도밖에는 되지 않아요. 어렵게 이 사람의 연락처를 알고 십 년간 떨어져 있어서 더 이상은 너랑 나랑은 이제 혼인관계가 유지가 될 수가 없으니까 이혼하자라고 해서 그냥 협의 이혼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재판상 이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재판상 이혼이 만약에 갑이 을을 상대로 재판상 이혼을 했다. 을이 집을 나간 지 십 년이 됐는데 연락도 두절돼 가지고 더 이상 혼인관계를 계속할 만한 사유가 없다라고 해서 이혼 청구를 했다라고 하면 판결문에 나오겠죠. 그래 보니까 니네가 이제 언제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을이 집을 나가가지고 그 집 나간 게 십 년이나 됐다. 그래서 혼인관계 파탄되고 그래, 그렇다라고 해서 판결문에 써있다라고 하면 그 판결문을 국민연금공단에다가 제출을 하면 그 판결문 내용에 혼인, 실질적인 혼인기간이 십 년이니까 십 년어치만 노령연금을 분할해서 주면 되겠구나라고 판단을 할 건데 이 두 부분은 그냥 협의 이혼을 해버리다 보니까 혼인기간이 실질적으로 십 년이라는 판결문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갑은 그렇게 얘기를 하죠. 혼인기간이 십 년밖에 안 됐다라고 주장하지만 네가 그 주장을 입증할 만한 판결문이 없기 때문에 나는 모르겠다. 그냥 이 객관적인 서류에 이십 년으로 되어 있으니 이십 년 정도로 그 노령연금을 분할해서 을에게 주겠다라고 얘기하죠. 이제 이 경우에 이 을이 만약에 을하고, 을하고 뭐 이혼을 함에 있어서 원만하게 이혼했든 뭐 원만하지 않게 이혼했든 을 입장에서는 이십 년간 연금을 받는 상황인데 갑, 갑이 야 네가 연금공단에다가 얘기해 십 년이라고 라고 하면 을이 과연 그래요, 갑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십 년밖에 혼인 생활을 하지 않았어요 라고 얘기할까요? <laughs> 얘기 안 하겠죠. 예. 그리고 그러면은 뭐 갑하고 을 사이에 만약에 서로 협의가 되어 있다라고 해서 혼인기간이 뭐 늘었다 줄었다라고 하면 국민연금공단에서도 그걸 그냥 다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잖아요. 어찌됐건 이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이십 년간은 너한테는 오십만 원밖에 못 주고 나머지는 을한테 오십만 원을 주겠다라는 처분을 통지를 하니까 갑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해서 소송을 제기했어요. 그 소송이 바로 노령연금에 대한 분할연금액 결정처분 취소 청구예요. 자, 법원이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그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갑하고 을 사이의 혼인관계가 일 년인지 이 년인지 삼 년인지 나 그거 판단할 권한 자체가 없다. 이 혼인관계 증명서 보면 둘이 이십 년간 혼인을 한 것으로 보이고, 만약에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갑이 무슨 판결문을 갖고 왔어야 되거나 아니면 주민등록법에 의하면 그 주민등록이 말소되거나 아니면 이제 이 사람이 실종돼 가지고 한동안 실종기간이 있었다. 그래서 실종됐거나 뭐 주민등록이 말소가 돼가지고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도 몰랐다라고 하는 객관적인 자료가 있다면 아, 그 기간 동안은 혼인관계가 유지되지 않았겠구나라고 하는 판단할 수 있는데, 이 사람처럼 그냥 협의 이혼을 하고 자기가 혼인기간이 십 년밖에 안 됐다라고 하는 거 가지고서는 내가 그걸 가지고 판단할 수 없다. 그러니 나의 처분, 이 혼인관계 증명서에 따른 혼인기간을 이십 년으로 산정해서 판단한 나의 처분 자체가 위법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법원 입장에서는 아니다, 너는 그거는 하나의 예시에 불과하고 이 갑이 실질적인 혼인관계가 십 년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관련 자료를 통해서 입증을 하면 넌 그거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심사를 해서 과연 혼인기간이 십 년인지 이십 년인지 판단을 한 다음에 처분을 내렸어야 된다. 그래서 갑이 뭘 제출했냐면 가족들의 이제 진술서 같은 걸 제기했죠.
특히나 이제 자녀들의 진술서에 보면 엄마가 집 나가가지고 뭐 언제쯤에 집 나가가지고 그동안 전혀 연락이 없었다 하던가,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등록 초본 같은 거를 제출했죠. 그러면 갑의, 갑이 이사한 내역하고 을이 이사한 내역하고 만약에 겹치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혼인관계가 없었다고 하니까. 그러다 보면 그걸 보면 아, 요 시점에서는 둘이 같이 살지 않았었던 게 맞겠구나. 만약에 무슨 그런 사유가 있었겠죠. 뭐 갑은 서울에서 근무하는데 뭐 을은 부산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을이 어쩔 수 없이 자기가 근무지 때문에 부산으로 주민등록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면 을 입장에서는 아, 십 년으로 인정되는 게 억울하고 이십 년이 맞을 수 있다라고 하면 아우, 나는 그때 직장이 부산이었다라고 하는 걸 증명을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갑한테도 이 분할연금 청구액에 대해서 다툴 만한 법률상의 이익이 있는 거고, 만약에 을 입장에서 이십 년이 맞다라고 하면 십 년만 인정이 된다면 그것도 왜 십 년만 인정했냐, 이십 년을 인정해줘야지 다툴 법률상의 이익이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공단 니네는 이런 그 분할 청구가 들어오면 실질적인 혼인 기간이 몇 년인지는 꼭 판결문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네가 합리적으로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라 라고 하는 서울행정법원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갑의 입장에서도 다툴 만한 사유가 발생하는 거고 을의 입장에서도 다툴 만한 사유가 발생을 한다는 거겠죠. 이제 고령화 사회로 가면서 이제 그 특히나 우리나라인 경우에는 노령에서의 어떤 그 경제적인 기초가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국민들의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은 노령의 그 수입을 뭐에 의존하냐라고 하면은 대부분 연금에 의존한다라고 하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노령연금에 관한 그 이해관계 이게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이제 앞으로 뭐 계속 노령화된 상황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이혼, 우리나라의 이혼율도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는 이 노령연금액을 얼마로 결정을 하고 전 배우자한테 얼마를 그 떼어줄 것인가에 대한 다툼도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지금 최근에는 뭐 이혼 소송을 함에 있어서 그 연금의 분할 비율도 결정할 수 있어요. 이제 법에서는 균등으로 분할한다라고 해가지고 뭐 오십 대 오십으로 결정하지만 뭐 그 이혼 사건을 함에 있어서 뭐 갑의 기여도가 많으니까 둘이 합의를 해서 갑은 뭐 육십 퍼센트, 뭐 을은 뭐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결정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가 결정이 되면 될라, 돼서 국민연금공단에서 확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판결문에도 그러면 비율 같은 거를 정해서 그 적시를 해놔야 연금관리공단에서는, 연금공단에서는 당연히 판결문에 아, 육십 대 사십으로 돼 있으니까 그렇게 분할하면 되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런 국가기관한테는 객관적인 자료를 줘서 그 판단의 기초로 삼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령연금에 대한 분할연금액 결정처분 취소 청구에 대해서 실질적 혼인관계가 어느 정도 있느냐에 대해서 국민연금공단은 형식적 심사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 심사권도 있기 때문에 그 혼인기간을 다투는 사람이 제출한 자료를 보고서 실질적인 혼인기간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가려서 분할연금 시기와 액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그 행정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별화된 변호사 성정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